어쨌든 여기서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내용을 봤으니까 뭐가 중요하고 뭐가 중요한지 아는지 내용을 아니까 더 그걸 선생님이 말하는 걸 캐치를 할 수 있단 말이야. 아니, 힌트 같은 걸 주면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이 중요시 여기는 거. 자, 1번. 자, 연구에서요. 어떤 연구야? ing가 뒤에서 꾸며주네. examine, 평가하는, 시험하는 뭐? The effectiveness of vitamin C. vitamin C의 효과를 평가하는 연구에서 이거지. 그지?
네.
자, ing가 뒤에서 꾸며주니까 뭐 생략된 거예요?
Which are.
which are. 그리고 which are를 하나로 표현하면 그냥 which examine 해도 되죠. 그지? 그지?
네.
어. 자, vitamin C의 효과를 평가하는 연구에서 자, 연구자들은 전형적으로 divide, divide 나눈데 the subject. 여기 subject가 뭐예요?
비타민.
비타민. 자, subject 밑에 뭐 봐봐. 1번 해석.
어, 어, 아, 실험 대상.
실험 대상자라는 뜻이 있어. 실험 대상자. 이제 이 연구 같은 거 나왔을 땐 subject가 실험 대상자예요.
네.
Subject 뜻 많지? 뭐 주제도 있고 과목도 있고, 그죠?
네.
그리고 신하라는 뜻도 있어요. 신하. 됐어?
네.
실험 대상자랑 이제 비슷한 뜻이 되는 거지. 신하라는 뜻도 있고 그리고 형용사로 쓰였을 때는 be subject to 이렇게 하면 뭐뭐에 영향받기 쉬운 이런 뜻이야. 뭐뭐에 영향받기 쉽다. 신하, 대상 이런 사람들이 영향받기 쉬운 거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그런 데서 이제 그 어원이 그렇게 되는 거야. 이제 S 붙었으니까 명사 쓰였으니까 실험 대상자를 divide A into B 두 그룹으로 보통 나눈대.
네.
그죠?
네.
지금 실험하는 거 그냥 설계하는 거야. 한 그룹이 뭐래요? 그 사람들이 누구래? 실험 집단은 vitamin C 보충제를 받는다. And 다른 그룹이 뭐야? The other group이 뭐예요? 이름이 the control group, 통제 그룹은 받는다, 안 받는다?
안 받는.
뒤에 뭐 생략된 거야?
바이타민.
Receive 어쩌고 저쩌고 생략된 거죠. 자, 그리고 이거 생략된 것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얘 뭐로 봐도 돼? 대동사죠, 대동사. 그지? 저기 is not 이런 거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돼요.
왜? 일반 동사 받는 거니까. 그지? 뭔 말인지 알지?
네.
문법적으로. 자, 원래 실험할 때 그렇게 하는 거잖아. 그지?
네.
자, 비타민 먹였더니 애들 효과 있나 없나 보려면 A 그룹하고 B 그룹 나눠야 돼. 그지?
네.
여기도 뭐 10명, 여기도 10명 뭐 이렇게 합시다. A 그룹을 우리가 실험 집단이라고 하는 거고, 그지?
네.
얘네를 통제 집단이라고 부르는 거야, 이제.
통제.
실험 설계할 때. 그다음에 실험 집단한테는 뭐 주고?
비타민 C.
비타민 C, 바이타민 C 주고 얘네한테는 바이타민 C 안 주는 거야.
안
그러니까 얘는 안 줘. 그래야 바이타민 C를 먹여보고 효과가 있나 없나를 알 수 있잖아. 통제 집단이 있어야. 그죠?
네.
자, 연구자들은 여기서 잘 파악해. 여기 잘 끌어놔, 이거. 빨간색으로. 자, 왜냐면 observe가 관찰하다라는 뜻이야. 근데 관찰하다일 때 관찰하는 거니까 보는 거죠?
네.
그럼 지각동사잖아. 지각동사로도 쓰이니까. 왜냐면 법을 준수하다는 뜻도 있지만. 그러면 지각동사니까 목적어 다음에 뭐 와야 돼?
투부정사.
응? 지각동사인데?
아, 동사원형.
동사 원형 와야 돼. 근데 이거 뭐 왔어요?
투부정사.
to부정사. 그러니까 이거는 5형식이 쓰인 게 아니야. 자, 얘가 만약에 이게 동사 원형이 왔다 그러면 얘가 이걸 한 거죠.
네.
그 말 이해돼? 이거 saw라고 C라고 생각하면 돼. C. 만약에 C라고 생각하면 얘가 동사 원형이 왔다면 얘를 의미상의 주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뭐야? 본 건 얘네지만 이 행동을 하는 건 얘네다. 이것 때문에 그런 거잖아. 그지?
네.
근데 여기는 to부정사가 왔네요. to부정사.
네.
그러니까 얘는 저게 요 행동을 한 게 얘네야, 아니야?
아니요.
아니라는 거야. 알지? 저기 지각동사, observe도 지각동사 형태로 쓰이지만 그러니까 이 행동을 한 건 누가 한 거라는 거야? 얘가 한 거야. 알지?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자, 연구자들은 두 그룹을 관찰한다. 뭐 하기 위해서? Determine, 결정하기 위해서.
결정.
뭐를? Whether A or B, 뭐뭐인지 아닌지.
아니.
한 그룹이 더, 아니 sorry, 이거 여기 or 이거 아니네요. O 하나 안 붙었네. 그냥 이거는 이 fewer or shorter네, 그지?
아.
더 적은 또는 더 짧은 감기를 갖는지 안 갖는지. 누구보다? The other, 다른 그룹보다. 그지? 요거를 결정하기 위해 두 그룹을 관찰하는 거야. 자, 바이타민 C 먹여놓고 감기를 더 적게 걸렸냐, 아니면 걸렸어도 shorter, 빨리 낫냐, 뭐 이런 걸 이렇게 관찰하는 거야.
짤.
그죠?
네.
아니, 구문상 요거만 좀 조심하고. 학교 선생님이 그냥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도 있지만 이게 그런 게 좀 이렇게 헷갈리게 나온 거니까, 그치?
네.
자, 4번. 자, the following discussion. 자, 다음에 나오는 Discussion은 얘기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오는 얘기. 이 얘기는 describe 묘사하는 거래. Some of the pitfalls, 어떤 pitfall 함정이에요. 함정. 알지?
네.
밑에 원래 주어지는 단어야.
네.
어떤 함정을 설명하고 있다. 어떤 함정? inherent가 내재돼 있는, 원래 가지고 있는 이런 뜻이지. 내재돼 있다는 게 내재돼 있는 함정의 몇 가지를 설명하고 있대요.
네.
자, 어디에서? In an experiment of this kind. 이런 종류의 뭐에서?
실험.
실험에서 원래 담고 있는 함정을 지금 설명해 주는 거야. 자, 그리고 뭐를? Ways to avoid them. 그것들을 피할 방법을.
방법.
자, 여기서 얘가 A고 and 얘가 B죠. 알지? 됐어?
네.
그럼 이제 해석이 뭐야? 이런 실험을 할 때는 조심해야 되는 함정들이 있는 거야. 그리고 그 함정을 피할 방법들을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해주겠다 이런 말인 거야. 알지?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얘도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네요.
네.
그럼 뭐랑 똑같은 거라고? 아까 형용사 보통 앞에서 꾸며주는 거잖아.
분사. 네.
그지? 그러니까 ing나 pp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랑 똑같은 개념이라고.
꾸며주는 거.
그러니까 여기도 which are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되는 거야. 알겠어?
네.
자, 그리고 여기서 그것들이 가리키는 건 뭐야? Them.
그, 어, 함정.
그래, 함정들. Pitfalls죠?
네.
Pitfalls. 알겠어? 그러니까 them으로 받은 거지. 그러니까 이 밑에서 이런 실험할 때 조심해야 되는 점과 그 조심해야 되는 점을 피할 방법들을 한번 말해줄게. 이렇게 한 거야. 알겠지?
네.
자, in sorting subject into two groups. 자, 이 sort도 동사로 쓰면 위에 뭐로 하냐면 divide랑 똑같은 단어를 쓰는 거야. 구별하다. 알지?
네.
분류하다 이런 뜻이에요. 자, 실험 대상자들을 두 그룹으로 분류하는데 있어서 in ing 뭐뭐 하는데 있어서 자, 연구자들은 뭐를 조심해야 된대? That 이하를 확실히 해야 된대요. That 이하 접속사네.
네.
자, each person 단수 취급 has an equal chance. 자, 모든 사람이 뭐를 가지고 있는 걸? 그래, 동등한 기회, 동등한 가능성을.
동등한 기회.
그죠?
네.
자, 이런 걸 우리가 동격의 of라고 해요. 그죠?
음.
그 가능성이 어떤 가능성인데? 자, 전치사니까 어쨌든 지금 뭐 온 거야?
I 네.
ing 온 거지. Being assigned, assign, 배정하다. 그러면 배정하는 거야, 배정되는 거야?
되는.
그래, 배정될 동등한 가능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 이거죠.
자, 뭐에 배정된 거야? assign 원래 A to B 해가지고 to 오는 거야. A를 B에 배정하다. 자, either A or B죠.
네.
실험 집단 또는 통제 집단 둘 중에 하나에 배정될 동등한 가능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10명 10명을 뽑았는데 어, 박재영 비실비실하니까 넌 약을 좀 먹어야 되겠어. 최영호, 너 뚱뚱하니까 그만 먹어도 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지, 그지? 이건 지금 동등한 가능성으로 한 거야? 아니면 이 사람을 판단해서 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안 된다 이거지.
판단이요.
이게 조심할 점이라는 거야. 알겠어?
네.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조심해야 될 함정이야. 이해되죠?
네.
그 첫 번째야, 함정이.
음.
사람들을 동등하게 배정해야 되는데 동등하게 못 배정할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걸 조심해라.
네.
자, 그러면 그 해결책은 뭐냐? 이걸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이것은
진다.
이루어진다. 뭐에 의해서? Randomization. 랜덤 알죠? 랜덤.
네.
랜덤으로, 무작위로. 그냥 무작위성에 의해서 달성된다. 자, 이거 선생님이 써준 건 이 단어의 뜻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밑에 랜덤이라는 게 다 나오고 randomly라고 또 형용사로 한번 나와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쓸 수 있어. 쓰는 거 나올 수 있으니까 스페링을 꼭 한번 써봐라 이거예요. 그치?
네. 네.
자, 랜덤화에 의해서 달성된대요. 자, that is
그, 뭐, 즉.
즉, 자, 그게 뭐냐면 땀땀이가 설명해. 즉, 뭐 한다는 거야?
네.
실험 대상자들은 are chosen, 선택된다. 뭐하게?
무작위로.
무작위로, 랜덤하게. 그죠?
네.
자, 뭐로부터? 같은 population, 개체 군으로부터, 그죠?
네.
같은 인구 군으로부터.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이제. 졸라 많은, 그래서 뭐 하남 시민 이렇게 해봅시다. 그지?
네.
하남 시민에서 랜덤으로 10명씩 뽑는다. 뭐 100명이면 100명 이렇게 한다 이거죠. 뭐함으로써? by 플러스 ing.
ing.
자, flip a coin이 뭐냐? 동전 던지기야. 동전 던지기에서 앞으로 하면 A 그룹, 뒤 나오면 B 그룹.
아,
이것도 어차피 랜덤이잖아. 그지?
네.
또는 some other method. 동전 던지기 말고 또는 다른 방법으로서.
다른 방.
그지? 어떤 방법? 뭐랑 관련된?
가능성.
그래, 여기서 이제 뭐 확률, 가능성, 확률과 관련된 다른 방법을 사용함으로써 이런 말이죠.
어,
됐어?
네.
그냥 동전 던지기나 확률과 관련된, 알겠지?
네.
자, 원래 involve도 involved라고 해도 뭐뭐와 관련되냐. 근데 여긴 지금 뭐가 있어? 목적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 ing가 되는 거예요. 여기 뭐 which is 생략됐다는 거 보면 되는 거야. 그치?
네.
Involve가 관련시키다. 그래서 be involved in 하면 뭐뭐에 관련되다.
돼요? 내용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랜덤화는 help to ensure that that 이하를 보장해 줄 거야. 보장하는 걸 돕는다 이거죠. 알겠어?
네.
자, that 이하 뭐야? 결과가 reflect the treatment. treatment
그 치료.
치료. 근데 여기서는 지금 치료 뭐 얘기 아니잖아.
그 아,
처리. 알겠지? treat가 처리하다 이거니까. 요 처리라는 게 예를 들면 뭐 준 거?
그 동전.
비타민 준 거.
아하.
알겠어?
네.
비타민 준 거. 알겠지? 예를 들면 이 비타민 준 거를 reflect 반영하는 걸 도와줄 거야. 자, 왜냐면 이걸 랜덤으로 하지 않으면 여기는 요 100명은 재영쌤 같은 사람, 여기는 나 같은 사람을 넣어놨어.
음.
몸이 약하고 몸이 <laughs> 그죠? 영양분이 과다한 사람 넣어놨어. 이렇게 넣어놓으면 이 비타민 C를 줘가지고 감기가 적게 걸리고 그런 건지, 그지? 아니 모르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거야. 아, 여기를 반대로 해야 말이 되는구나. 영호, 재영, 그지? 비타민 C를 줘가지고 감기도 안 걸리고 막 그래요, 그지?
네.
근데 원래가 몸에 영양분이 많아서 그런 건지 이거를 줘서 그런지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잖아.
음.
그러니까 랜덤으로 해야 그 결과들이 그 처리한 거를 반영하게 하는 거죠.
반영.
그지? 뭐가 아니라 not factors 요인들이 아니라 어떤 요인들? influence the grouping of subject 실험 대상의 grouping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이 아니라, 그치?
네.
그러니까 다른 요인들이 아니고 똥땡이, 똥땡이, 말라깽이 뭐 이런 게 아니라, 그치?
네.
자, 중요한 것은 두 그룹의 사람들은 또 뭐 해야 된대요?
비슷해야 돼요.
비슷해야 된대. 자, 이제 두 번째 문제점이야, 그지?
네.
자, 그리고 또 뭐 같은 track record 기록을 추적 기록을 갖고 있어야 된다. 자, 비슷해야 된다는 거 뭐 예를 들면 뭐 나이, 그지? 나이 비슷해야 되고, 그지?
네.
그다음에 이렇게 추적 track record라는 건 뭐 옛날에 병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뭐 이런 게 비슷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with respect to 이거 숙어야. 모모의 관점에서. 이때 respect는 존중 이런 게 아니라 모모의 관점에서라는 뜻이에요. 이제 자, 뭐의 관점에서?
네.
Colds, 감기에 있어서 이거지.
네.
그러니까 감기에 있어서 비슷해야 되고 같은 track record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게 뭐야? 뭐 예를 들어서 최영우는 이거 실험하기 전에도 1년에 감기가 잘 안 걸려. 그래서 한 번 걸리면 막 죽을라 그래. 그럴 수도 있고. 박재영 쌤은 감기가 존나 맨날 걸려. 일주일에 한 번씩. 가볍게. 그지? 근데 죽으려고 하진 않아. 가볍게 걸리는 거. 뭐 그럴 수 있잖아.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지?
네.
그 비슷해야 돼. 그런 게 비슷해야 된다. 그런 개념이야. 뭐 하기 위해서? Rule out. 제거하다, 배제하다 이거야. 자, the possibility. 가능성을 배제하기 위해서예요. 이제 이 뜻도 알아두고 rule out.
네.
어떤 가능성을 빼기 위해서 이게 비슷해야 될까? That 이하라는 가능성을 빼기 위해서요. 어떤 가능성? 관찰되는 차이들 어디에서? Rate 비율, 감기의 비율, severity 감기의 그 심각성 또는 감기의 duration 기간 이런 것들이 might have occurred anyway, 어쨌든
날.
일어날지도 모르는 가능성을 제거하기 위해서. 알겠어?
네.
그러니까 그 비슷해야 된다는 게 뭐예요? 이런 가능성이 있잖아. 어떤 가능성? 이거에 상관없이 뭐 이런 게 이런 게 이런 게 어쨌든 일어나잖아, 감기가.
네. 네.
그죠? 관찰되는 차이가 이런 거에서 일어날 가능성을 빼기 위해서 이거죠. 그러니까 순수하게 뭐만 보려고 한다는 거야.
비타민.
C의 효과. 그지? 됐어요?
네.
어. 자, 그 다음에 요 that은 어떤 that일까요? 뒤에 문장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
완전하죠? 관찰된 차이가 일어나다잖아. 그지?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이야. 그럼 접속사 대신에 어? 근데 앞에 선행사 비스무리한 게 있어. 이러이러한 가능성이라고 해석했잖아, 우리가 해석할 때.
네.
자, 이런 거 우리가 따로 뭐라고 한다? 그래, 동격의 that이라고 한다.
동격의.
그지? 저건 접속사니까 어쨌든 which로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돼요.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접속사니까. 그리고 이건 PP가 앞에서 꾸며준 거야. broken window.
네.
부셔진 창문. 관찰된 차이점들이. 자, 어쨌든 이 차이점이 어쨌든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빼기 위해서 이게 되는 거지. 그지?
네.
자, 이게 지금 문제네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한다는 거야? 해결책은 the control group, 통제 그룹은, 통제 그룹이 이거지?
네.
약 안 준대. 보통 as as네요.
네.
그지? 자, as as는 원래 해석 어떻게 해? 뭐뭐 만큼.
만큼.
근데 앞에 뭐 있어? Twice 배수사. 그럼 얘 만큼이라고 하지 말고 보다라고 하라고 그랬지, 그지?
보다.
자, 통제 그룹은 보통 뭐보다 the experimental group, 그 실험 집단보다 두 배 더 많은 감기를
걸린.
걸린다면, 예를 들어서, 그지?
네.
자, 그러면 그 finding 결과는, 발견한 것은 어떤 것도 증명한다, 못한다?
못한다.
그래, nothing이니까, 그지? 그러니까 이게 두 배, 얘네는 감기가 존나 잘 걸려. 그러면 안 되잖아, 그지?
네.
어때야 된다?
같아요.
같거나 비슷해야 된다. 그래야지 요거의 효과를 판단할 수 있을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제점이네요, 그죠?
네.
됐어?
네.
자, 실험에서 어떤 실험? 영양과 nutrient 있죠?
네.
영양과 관련된 실험에서 두 그룹의 다이어트 식단, 이때 식단은 또한 뭐 해야 된다?
식단? 비슷해야.
비슷해야 된다. 당연한 거죠. 그죠?
네.
식단이. 특히 with respect 또 나왔네. 뭐뭐의 관점에서.
에서.
뭐의 관점에서? The nutrient being studied. 연구 되고 있는 영양분의 관점에서.
되는 영향.
그죠?
네.
자, 이건 이제 뭐 저거야. 그지? 이제 얘네가 먹는 것도 어떻게 되는 거야? 비슷해야 된다.
비슷해요.
뭐 그런 거죠. 그지? 자, 만약에 실험 집단의 those가, 이 those가 누구예요? 실험 집단의 those. 실험 집단의 누구?
서브.
사람들.
네.
그지? 여기 뭐 생각된 거야? Who, were. 알지? 시제를 보면.
네.
그래서 여기도 동사 뭔 거예요?
월.
Were. Those가 주어니까. 실험 집단의 사람들, A 집단, 바이타민 C 받은 사람들이 더 적은 바이타민 C를 받는다면 누구로부터?
네.
그들의 보통의 식단으로부터.
식단.
평소에 채소를 안 먹고 영어니까 채소 안 먹고 고기만 먹어, 고기.
네.
그러니까 바이타민 C가 부족해, 보통 사람보다. 그지? 그러면 그 보충제, 여기 보충제는 바이타민 C죠?
네.
비타민 C의 뭐는 효과가 분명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이거지. 그지? Apparent 저 단어도 알아두고.
됐어요?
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비슷한 그룹 해야 된다는 거야, 그지? 그래서 우선 배분할 때는 그 해결책이 뭐야? Randomization, 그죠? 랜덤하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요 얘네가 성격이나 그런 게 비슷해야 된다는 거야. 감기 이력이나 이런 거. 그죠?
네.
안 그러면 요 효과를 제대로 파악할 수 없다. 약간 그런 내용이야. 그지?
네.
너무 뭐게 그 실험 그거에 대해서 자, 그래서 이제 이거 문제 두 개짜리잖아. 하나는 어휘 문제였고 여기 하나는 이제 제목 문제였어요.
네.
제목 한번 해볼게요. Don't let, 자, 이 단어 쓸 수 있게. Irrelevant, relevant가 관련 있는 이라는 뜻이야. IR 붙었으니까 뭐야? 관련 관련 없는 요소가 사역동사죠.
없는. 네.
동사 원형 뭐에 결과에 영향을 주게 하지 마라.
안
만들지 마라. 그지? 관련 없는 요소가. 여기서 관련 있는 요소는 뭐고?
다음.
비타민 C 주는 거. 그지? 나머지 관련 없는 요소는 얘네가 뭐 이렇게 다른 거 처먹는 거. 그죠? 뭐 몸무게 뭐 이런 거 비슷해야 된다 이거지. 됐어?
네.
이게 마지막이죠?
네.